그래서 거기 작은 3번에 보시면 32페이지 교환에 있어서의 파레토 효율성이 달성되는 두 사람의 무차별 곡선이 서로 접하는 점은 무수히 존재하는데 아래 그림에서와 같이 두 사람의 무차별 곡선이 접하는 점들을 모두 찾아서 연결한 선을 밑줄 그으세요. 계약 곡선이라고 하더라는 거죠. 작은 4번까지 계약 곡선상의 모든 점에서는 두 사람의 무차별 곡선이 접함으로 교환에 있어서의 파레토 효율성 조건인 MRSA equal MRSB가 성립하고 있더라. 즉 두 사람의 한계 대체율이 서로 일치하고 있다는 거죠. 일단 계약 곡선상에서의 배분이 이루어지면 이보다 파레토 계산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계약 곡선상의 모든 점들은 다 파레토 효율적인 배분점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똑같은 그림을 여기는 지금 이 에지워즈 상자는 두 재화의 소비량을 가지고 살펴보는 거잖아요. 각각 A라는 사람은 X를 몇 개, Y를 몇 개, B라는 사람도 X를 몇 개, Y를 몇 개 이렇게 소비하고 있느냐. 이거를 가지고 그림을 도출한 거란 말이에요. 이거를 똑같은 그림인데 두 사람의 효용 B, 그 다음에 A, B라는 사람의 효용, A라는 사람의 효용 이렇게. 이걸 가지고 이 계약 곡선을 다르게 우리가 표현할 수도 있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설명하는 내용이 거기 작은 6번입니다. 그러므로 재화 공간의 계약 곡선을, 여기는 지금 재화 공간이잖아요. XJ, YJ. 재화 공간을, 계약 곡선을 효용 공간으로 옮기면 두 사람의 효용, UB는 B의 효용, UA는 A의 효용, 효용 공간으로 옮기면 우하향하는 곡선이 그려지는데 이를 효용 가능 곡선이라고 하더라는 거죠. 효용 가능 곡선. 이렇게 꾸불꾸불 돼 있죠. 왜냐하면 이게 일정한 모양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단 이렇게 울퉁불퉁하긴 하지만 이렇게 오른쪽으로 내려가는 우하향의 형태는 분명히 취할 것이라는 거지. 우하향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 B의 효용은 줄고 있고 A의 효용은 늘고 있다는 거죠. 반대로 A가 줄면 B가 늘고 있다 이렇게. 그러면 여기 A점과 B점을 한번 대비시켜 볼게요. 요 A점은 상대적으로 A라는 사람의 원점이 가깝잖아요. B보다는. B는 좀 원점에서 멀리 있고. 따라서 B가 조금 더 효용이 높은 거라고 우리가 한번 이렇게 해보면 요 계약곡선상에서는 보시면 저 A점에 대비되는 점들이 한 이 정도쯤 어딘가 있겠더라는 거죠. 이렇게. 이때는 지금 B의 효용은 요 높이고 A의 효용은 지금 이 정도라는 거죠.
B점은 어떻습니까? 조금 더 이쪽에 치우쳐 있겠죠. 왜냐하면 B점은 A가 좀 더 효용이 높고 B는 다시 원점에서 가까워지고 있으니까 B는 효용이 좀 줄어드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한 이 정도쯤에 있겠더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요거는 지금 그림도 시험에 나온 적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세무사 시험뿐만 아니라 다른 류의 이 자격시험에서 우리 경제학에서 이 그림을 통해서 이렇게 각각의 요 A점에 해당되는 거랑 이런 것들랑 이렇게 서로 매치되는 것을 골라라 해가지고 시험에 나온 적이 있기 때문에 이 그림도 여러분들이 좀 유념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이 점은 어디 있겠나요, 이거? 이 점은 바로 여기죠. 요 그림상에서는. 여기 있다는 거지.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E점에서 A점으로 간다는 것은 이렇게 간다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좀 더 해석이 쉽지. E점에서 A점으로 갈 때는 A라는 사람의 효용은 그대로인데 B라는 사람의 효용은 이 높이에서 이 높이로 증가하고 있다는 거죠. B의 효용은 따라서 파레토 개선. 그 다음에 B점으로 간다는 것은 이렇게 간다는 거지. 이렇게. 요거는 B라는 사람의 효용은 그대로인데 A라는 사람의 효용은 증가하고 있다는 거죠. 이만큼. B점으로 가면 따라서 파레토 개선. 그 다음에 요 핵 속으로 이렇게 들어온다는 것은 이런 식 어디론가 간다는 거죠. 따라서 이쪽 어디론가 새롭게 최초의 배분점이 효용 가능 곡선 내부에 있다면, 이렇게 내부에, 효용 가능 곡선 내부에, 여러분 효용 가능 곡선이에요. 이 효용 가능 곡선 내부에 있었다면 효용 가능 곡선 상으로 이렇게 이동할 때 정확하게 이렇게 90도 각으로 해가지고요. 이렇게 이동하면 무조건 파레토 개선을 낳을 수 있다는 거죠. 노랗게 칠해진 면적 어디론가 새롭게 재배분.